이천이 년 삼월 육일 아침 경기도 하남 검단산 숲에서 공기총 여섯 발이 박힌 한 여대생의 시신이 발견됩니다. 이화여대 법대 사 학년 하지혜 씨 이십일 세였습니다. 몇 년 전 영남제분 회장의 아내 윤길자 씨는 망상에 빠집니다. 사위가 그녀와 불륜을 저지른다고 믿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 년간 계속 미행시키고 괴롭혔습니다. 결국 그녀는 피해자를 없애기로 결심하고 조카와 지인을 동원해 납치 계획을 실행시키죠. 삼월 육일 새벽 하지혜 씨는 아파트 앞에서 끌려가다가 숲속으로 이송된 뒤 공기총에 여섯 번이나 맞았다고 밝혀집니다. 범행 직후 윤길자는 도주와 해외 도피를 지시하고 총 다섯 명을 동원했으며 청부살인업자들은 곧 해외로 사라집니다. 공소시에는 증거가 쏟아졌고 이천삼 년 중국에서 체포된 청부살인업자들의 자백으로 윤길자와 공범들은 기소됩니다. 일 심에서 윤길자 씨는 무기징역, 공범들도 이십 년 이상 징역을 선고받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결국 특혜로 호화병실을 이용하고 교도소를 수차례 나가 자유로운 치료를 받은 사실이 드러나며 사회적 공분이 폭발합니다. 망상 하나로 시작된 고통, 권력과 재력을 이용한 살인은 막아낼 수 없었을까? 우리는 이 사건을 기억해야 합니다.